장난 몇 개야?
아,
아, 아니, 아니. 이거 나온 거.
해봐.
해봐. 제일 세게. 가까이 안 치지 마. 쏴봐. 계속 쓰러지네. 쏴봐, 계속. 그게 제일 센 거야? 그 대가리 쪽으로 해봐. 팔 앞으로 하면 안 돼? 어, 오래 하니까 쓰러지네.
오래 하니까 그러죠, 오래 하니까.
네 번째 총. 응. 와, 이게 한 방이네.
이거 세, 이거.
응. 또 다섯 번째. 대가리로. 오래 해야 된다. 마지막 쏴봐, 마지막. 제일 세게. 선풍기지, 그거.
그래, 안 돼?
<laughs> 대가리 파기 대박. 드라이야? 드라이야? 자, 맞아. 안 되지?
안 돼, 이거
안 돼, 안 돼. 응, 응. 첫 번째부터 다시 쏴봐. <laughs> 두 번째 총. 어, 된대?
되네, 아까.
세 번째 총. 뭐야? 그게 된 거야?
이거 잠깐만, 많이 해볼게.
해봐. 안 되네? 패스. 네 번째. 네 번째. 다섯 번째로. 다시 하지 말고. 안 돼? 안 돼? 안 돼? 안 돼?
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손 안 해.
한 번만 하지 마. 자, 첫 번째. 앞에 가지 말고 좀 손 앞에서.
이거.
이거 안 돼? 하나 더. 안 돼!
이거.
두 번째. 있으면 제가 해야겠어, 일단. 진짜 씨. 해봐. 안 돼.
잠깐만.
지금 바로 거 아니야?
얘는 역시
안 돼, 안 돼. 안 돼. 네 번째. 야, 네 번째 된다. 응. 몇 번째지?
다섯 번째 마지막.
해봐. 뭐야? 은행, 저 인형 잘못 놔둔 거 아니야?
아니요. 아, 세다, 세. 아니, 이거는 다시.
인형 다시 세워. 다시 세워봐. 응. 다시 해봐.
이건가, 이거?
응.
근데 이게 제일 세, 원래.
그럼 아까 뭐야?
이게 안 되나?
제가 엉덩이 받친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
그래, 그것도 앞으로 하고.
앞으로.
응, 앞으로 하고. 다시 첫 번째 거 해봐.
이거?
응. 다시 두 번째. 뭐야?
이게 엉덩이가.